모든 눈썹 고민을 쉽게 해결해주는 베어 엣지 슬림 브로우와 픽서로 자연스럽고 지속력 높은 눈썹을 연출해 볼게요. 세밀한 표현이 가능한 베어 엣지 슬림 브로우로 한 올 한 올 결을 살려 눈썹을 그려주세요. 베어 엣지 브로우 픽서로 눈썹 결을 살리고 고정력을 높여주세요. 특히 눈썹 앞머리 쪽을 결을 살려 눈썹을 그려준 뒤 픽서로 눈썹 앞머리 미간 쪽을 쓸어주어 세워주면 더욱 내추럴한 느낌으로 눈썹을 연출할 수 있어요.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소프트한 뮤트톤의 어텀클로짓 팔레트로 그윽하고 분위기 있는 아이 메이크업을 연출해 주겠습니다. 캐시미어 베이지 컬러를 눈 두덩이와 underline에 펴발라주세요. 코지 트위드 컬러를 눈을 떴을 때 살짝 보이는 지점까지 발라준 뒤 블렌딩 해주세요. 어텀 트렌치 컬러를 쌍꺼풀 라인까지 발라준 뒤 경계지지 않도록 블렌딩 해주세요. 가을바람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. 블링 레이스 컬러를 눈 중앙과 under 애교살에 발라주세요. 속눈썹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컬링되는 컬픽스 마스카라를 발라주어 부드럽지만 또렷한 눈매를 연출해주겠습니다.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 컬러를 속눈썹 위, 아래 꼼꼼하게 발라주세요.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고 물든 듯 편안하게 fixing되는 fixingtint 3가지 컬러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. 기존 컬러인 진저 밀크티와 새롭게 출시된 소프트 월넛 컬러로 가을 감성의 cheek와 MLBB lip을 연출해 주겠습니다. 진저 밀크티와 소프트 월넛 컬러를 섞어 옆 광대를 감싸주듯 발라주세요. 진저 밀크티 컬러를 전체적으로 발라준 뒤 라인을 블렌딩 해주세요. 소프트 월넛 컬러를 입술 안쪽 위주로 발라준 뒤 블렌딩 해주세요.